자, 이제 초월 두 번째 빌드죠. 첫 번째 거는 이제 성능도 좋고 힐도 잘 되고 딜도 잘 나오고 util도 좋은 그런, 어떻게 보면은 초월면서 초월 그 빌드에서 종결 빌드를 찍었으면은 요거는 약간 재미있는 자동사냥 그런 초월 빌드를 가져왔습니다. 먼저 항상 하듯이 하위 직업부터 먼저 보면 궁, 장판, 능력, 직업 능력 그대로고, 수류탄은 예고했던 대로 족쇄 수류탄, 그런 구속을 시킬 수 있는 수류탄이고요. 근데 이제 워록의 수류탄 강화 상으로 인해 이 수류탄을 꾹 눌러가지고 수류탄을 먹으면은 방직공의 부하지경이라는 버프가 생겨요. 버프가 25초인가 이렇게 생기는데, 그 25초 동안 적을 잡으면, 어떻게든 적을 잡으면은 좁은 범위로 그 적 주변에게 구속을 내는 범위 파동을 날립니다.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주변에 있던 적은 범위 파동을 딱 닿으면 구속이 되겠죠. 그런 강화, 수류탄 강화 상이고요. 그 다음에 조각은 먼저 필수 조각, 정신의 가닥. 이것 때문에 이제 적들이 많이 구속이 되는 그런 빌드가 나올 건데, 그래서 구속된 적을 처치하면 직업 능력 에너지가 부여됩니다. 장판을 많이 까는 그런 직능을 많이 사용하는 그런 느낌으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는 뭐 분노의 가닥, 얘도 필수죠. 차례로 대상에게 피해를 주면은 근접 공격 에너지가 부여되는 거. 계속 말했지만 얘는 자기가 직접 차례를 주워가지고 던지는 게 회복은 잘 되는데, 이번 빌드에서는 아마 던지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얘가 자꾸 잘 터져가지고 그냥 근접력 보너스 조금 채워지는 그런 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피해를 주면 수류탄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수류탄도 계속 먹어야 되니까 25초마다 있으면 좋죠. 얘도 필수 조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 마지막 하나는 전 연속성의 가닥을 꼈는데, 뭐 다른 거 이것저것 껴보시고 입맛에 맞는 거 껴도 됩니다. 대상에게 적용되는 구속 시간이나 뭐 해제, 단절의 효과 시간을 증가시키는 그런 거 가지고, 워록 근접 공격도 적을 해제시키는 그런 능력이 있거든요. 그리고 구속 폭발도 계속 일어나고, 그래서 일단 이걸 껴놨고요. 뭐 딴 거도 뭐 하면은 할 수 있는데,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얘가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하위 직업은 요걸로 장착을 해뒀습니다. 경위방어구. 경위방어구는 괴삭성 소나기를 채용을 했는데요. 이거 뭐 다들 알죠? 그냥 적한테 근접 공격, 근접 능력이든가 근접 공격이든가 이렇게 피해를 주면은 점차 딜이 증가하는 독댐이 들어가고, 그 적이 죽으면은 주변에게 독이 딱 전파되고 그런 능력이고요. 딱 느낌 들면은 이제 조금 데가 좀 하신 분들은 어떤 빌드를 가져간지 감이 오실 거예요. 방어구 개조 부품을 보면은 솔직히 방어구 개조 부품은 이렇게 짜왔는데 약간 취향껏 자신이 이게 조금 더 좋은 것 같다 그러면 이걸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이게 최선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대로 가져왔고요. 일단은 머리 부분 근접 능력으로 맨 처음에 적을 처치해서 괴사성 독댐 터트리면서 진행을 하니까 6탄전 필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상하게 구속당한 적이 처치할 때 이상한 메커니즘으로 인해서 수류탄 처치 판정도 같이 나요. 정확히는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도 적이 한꺼번에 죽고 그러니까 이게 한꺼번에 죽을 때만 이제 판정이 뜨거든요. 그래서 정확히는 모르는데 아무튼 적이 죽을 수류탄 킬도 판정이 되니까 잿더미를 꼈고요. 그다음에 지금은 잠겨있는 다이너모, 요거 아주 좋습니다. 직업 능력이 되게 잘 돌아가요. 그냥 적 웨이브 한번 막으면 직능이 무조건 차있다는 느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이너모 같은 거 이거 대신 껴줘도 돼요. 나중에 지금은 이제 버그 때문에 막혀있는데 나중에 다이너모 껴줘가지고 궁 빨리 돌리는 그런 걸 해주면 되고요. 그다음에 팔에는 일단은 근접 능력을 그래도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활력의 샘 이런 거 껴줬고요. 근데 근접 능력 피해주면은 수류탄 쿨 돌려주는 위력 유도. 여기서 뭐 이제 직능을 챙겨주는 게 좋지 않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직능이 조금 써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반환율이 장난 아니에요. 그 구속된 적을 잡았을 때. 그래서 생각보다 직능 쿨 타임을 줄여주는 거에 대한 신경을 그렇게 많이 써줄 필요는 없다. 그래서 저는 수류탄 쿨 돌려주는 걸 했고요. 강한 근접 능력 결정타. 첫 번째 적 잡을 때는 능력 결정타 설치하면은 보주 하나 정도는 먹으면 좋으니까 헤비 끝펀치를 사용을 했고요. 방어구는 이제 뭐 긴급 보강 썼는데 요거는 그냥 아무거나 착용을 했습니다. 그냥 저항 높은 거 잘 안 죽기 위해서. 그다음에 보주 하나는 엔간해서 나오니까 힘의 보주 먹으면은 수류탄이랑 근접 능력 쿨 돌려주는 거 착용을 했고요. 직업 방어구는 직업 능력을 되게 자주 쓰니까 분산이랑 연속 근접 공격 얘 둘 써줘가지고 쿨 계속 돌리는, 수류탄 쿨도 생각보다 잘 돌아가요. 그래서 근접 능력 쿨만 관리 조금 해주면은 계속 적 자동 사냥이 가능한 그런 빌드고요. 그리고 요게 추가적으로 요게 이번에는 무기 추천이 있는데요. 뼈의 식식이, 이 경이 무기를 추천을 합니다. 뭐 없어도 상관없어요. 없어도 안 돌아가는데 아무 문제 없는데 있으면 더 잘 돌아가요. 이 뼈의 식식이에 적중시키면은 폭발을 일으켜 주위의 대상을 중독시킵니다. 이게 괴사성 독댐이랑 같이 딜이 들어가요. 그래서 식식이는 한번 팡 터지고 다 괴사성 붙어가지고 걔네들 죽으면 괴사성이 한 번 더 터지고 이런 느낌으로 같이 붙기 때문에 식식이까지 써준다면은 더욱더 잡몹전대 더 잘 굴러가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독쇄 수류탄 섭취를 하면은 이제 나한테 방직구행 무아지경이라는 버프가 없고, 그럼 그 버프를 가지고 있는 동안 적을 처치하면은 구속 폭발이 일어나죠. 그래서 근접 공격을 던져요. 근접 공격을 휙 던지면은 근접 공격 자체 딜 플러스 괴사성 딜. 해체라는 게 적한테 계속 피해를 주면 해체 피해가 계속 나타나요. 독댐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은 괴사성 독댐 때문에 해체가 계속 터지고, 그러면은 괴사성 독댐 해체 딜 이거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죠.
그러면은 엔간한 적은 완전 보스급 적 아니면 엔간한 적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도 엔간해서는 죽어요. 그럼 죽으면은 요 수류탄 섭취상 때문에 그냥 구속 폭발이 일어나겠죠. 구속 폭발이 일어나면은 주변에 있는 적들이 구속이 당하고, 그럼 그 주변에 있는 적들한테 구속 당하고 끝이냐? 아니죠. 괴사성 소나기에 독댐이 들어가죠. 그러면 독댐도 같이 들어가면 주변 적들이 다 같이 독댐이 들어가고, 그럼 독댐 들어가는 매달려가지고 있으니까 공격 못하고 그냥 조용히 독댐 당하면서 자동사냥 당하는 거죠. 그럼 그 사람들 죽으면은 또 주변 적들한테 옮겨가고 옮겨가고 이런 식의 빌드입니다. 그래서 정신의 가닥으로 직업 능력 에너지도 계속 회복이 되고, 이제 다음 마지막으로는 요 수류탄을 사용한 포켓몬 빌드 뭐라 해야 돼? 아무튼 그런 빌드가 아마 갖고 올 건데 요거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조금 만들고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 갈고리 수류탄을 이용한 어제 올렸던 그 빌드가 초월 워록은 최고입니다. 그냥 그거 뭔가 애매하다 싶으면 그거 쓰고 있는 게 제일 잘 굴러갈 거예요.